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냥 간단히 뽑기 하러 왔습니다. 네, 바로 간단히 여기 뽑기만 하고 가려고요. 에바 2호기가 여기서 나오죠? 2에서 그냥 바로 뽑아보겠습니다. 이거 한 번만 해보자. 간단히, 진짜 간단히 뽑을 거라서. 해줘. 가자. 어차피 무조건 하나 나오니까 이것도 필요 없고요. 도라는 나쁘지 않고. 스케이트와 스케이트도. 빨리빨리 넘기겠습니다. 양코하러 온 건 아니어서. 바로 간단히, 간단히. 오, 바벨 얘 검정이게 좋죠. 검은색이 좋고요. 빨리빨리. 얘 레어인데. 이 혹이 뜨면 나이스고. 와, 몇 혹이야, 얘는. 다 에바. 진짜 에바네요. 갈게요, 그럼. 어? 픽시즈에 새로운 애 나왔네? 오, 픽시즈에 새로운 애가 나왔군요. 식물의 정령. 빠이, 김바태고, 빠이.